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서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11월 달에 분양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구암초등학교와 구암중학교, 구암고등학교, 숭실대학교 등이 있으며 상도 근린공원이랑 성현드림숲 공원도 가깝습니다. 지하철 7호선 숭실대 입구역까지는 도보 15분에서 20분 거리입니다. 해당 사업지는 봉천동 재개발 현장으로 같은 순위에서 서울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하며 다자녀 특공 유형만 수도권의 50% 배정합니다. 그리고 특공 예비 당첨자는 지역에 구분 없이 추첨하기 때문에 경기도나 인천 등 타 지역도 예비 앞번호 받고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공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현재 거주하는 지역에 맞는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 당첨자는 전용면적 85 이하 청약가점제 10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중복 청약입니다. 특별공급에 청약하고 일반도 중복해서 신청할 수 있으며 특공이랑 일반 서로 다른 주택형 선택 가능합니다. 대신에 특공에 당첨되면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은 제외하며 예비 당첨자도 특공으로 번호 받으면 일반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예비 당첨자 선정이 특공은 추첨, 일반은 가점제 점수이기 때문에 청약 가점 점수가 높으면 예비 번호 받는 것까지 감안해서 특공의 중복 신청 여부 결정해야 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 60세 미만 주택을 소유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으면 공고일 전까지 세대 분리해야 무주택 인정하며 소형 저가주택 보유하면 특공 신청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가점제 부양가족에서 미혼 자녀의 나이가 만 30세 미만이면 공고일 전까지 같은 주민등록에 등록하면 부양가족 인정하며 무주택 또는 소형 저가주택 한 채 보유한 부모님도 3년 이상 같은 주민등록에 있으면 부양가족 점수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당첨에서 유리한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형 저가주택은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 공시가격 수도권은 1억 3천, 지방은 8천만 원 이하 주택 한 채 소유한 분들은 민영아파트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두 번째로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수나 가격 등에 상관없이 현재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은 노부모 부양만 제외하고 특공이랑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